그럼 뭘 해야 되지 도대체?
아무거나 해.
이 모르가나라고.
어, 어차피 질 거 아니야?
아, 아니, 고의로 질 생각은 없긴 한데, 뭐, 안 되면 어떡해.
뭐, 안 되면 지는 거지.
안 되면 뭐 어쩔 수 없지.
모르가나 애쉬.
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오.
그래도 마이지.
뭐 할라 했지? 아, 맞다, 라칸. 나 라칸 할게.
잘해? 믿어도 되지?
당연하지.
내 믿음을 보답해줘.
가렌이 뭐가 그래? 라이즈로 가렌 그냥 잡지 않나?
가렌이 어때서? 응?
라이즈로 가렌 그냥 잡지 않나?
어렵진 않지. 다리우스,
다리우스는 좀 그렇지.
그지?
어. 근데 눈 껌뻑하면 자기가 죽어있기 때문에.
어. 그냥 근데 믿어보자. 내 특별히 프로젝트를 껴주지.
<laughs>
이길 수 있지?
당연하지.
우리 승률 빵퍼야. 이게 사람이냐?
이길 수 있어.